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서 제1단원 당신이 보물입니다를 마쳤고요. 이 당신이 보물입니다는 책 한 권으로 하나님의 형상 5가지의 이야기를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시간부터 제2단원, 자, 2단원에서는 제목이 G7이라는 이름으로 다루게 됩니다. G7. 이 G7이라는 말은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을 해서 <clears throat> 세상을 다스려라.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의 내용을 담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라. 그래서 G7이라는 이름으로 다루게 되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인간의 위대함은 인간이 그냥 동물처럼 흙으로만 된 존재가 아니라 그 내면에 속사람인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흙이 아니고 영입니다. 그래서 스피릿, 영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영이신 것처럼 우리도 영을 가지고 있고 이게 나의 본체고 진짜 나의 참 모습입니다. 자, 이 영혼의 기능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째는 하나님과 하나 돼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인간의 재질이 흙으로만 돼 있으면 흙에서 나온 것들하고 흙과 하나 되면 건강해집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흙에서 나온 육체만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영혼은 재질이 똑같은 나의 본체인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 그 영이 죽어버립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요한복음 15장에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로 말씀하셨어요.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가지가 살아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이때에 우리가 온전함을 이룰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서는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이런 내용이 나오죠. 이게 창조의 질서예요. 그래서 우리 영혼이 먼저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쓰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기능이 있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기능이 있죠. 창세기 1장 28절에 세상을 다스려라. 그 뭘 가지고 다스릴까요? 우리 사람 속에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들어있는데 그게 바로 영혼 속에 들어있는 이 5가지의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 돼야 되는 특징도 있지만 하나님을 닮은 능력이 우리 속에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 속에 들어있는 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그 다음 세상을 다스려라. 네. 저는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참 많이 연구를 했는데요. 그 창세기 1장 28절을 보면 세상을 다스려라. 하늘을 다스리고 땅을 다스리고 그 가운데 있는 동물과 하늘에 나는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모든 걸 다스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뭘 가지고 다스리라는 걸까? 그러다가 창세기 1장 그 앞에 있는 27절을 보게 되죠. 그래서 아, 이걸 가지고 이걸 다스리라고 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내 안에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형상 속에는 하나님을 닮은 속성들, 이게 능력이란 말이죠. 이게 천지창조를 하나님도 이걸 가지고 하셨으니까 그걸 우리 안에 담아놓으셨어요. 아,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닮은 속성들, 이걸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라고 하셨구나. 그러면 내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속성들이 이게 뭐지? 이거를 알아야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쫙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속성이 뭘까? 그래서 찾아낸 것이 5개입니다. 하나님은 이 5가지의 속성, 물론 하나님을 우리가 5개의 속성이다, 10개의 속성이다, 하나님은 제한할 수 없습니다. 무한하신 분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꼭 기억하고 연구하고 개발하고 발전시켜야 될 속성 5가지를 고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5가지만 있어 이게 아니고 많은데 그 중에 우리가 5가지만 골라서 연구를 하게 된 거죠. 이 5가지의 속성이 바로 세상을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이 5가지 속성을 가지고 가정생활을 하면 가정이 행복하고, 이 5가지 속성을 가지고 직장생활을 하면 직장에서 업무적 발전과 인정을 받고, 또 이 5가지의 속성을 가지고 비즈니스를 하면 비즈니스가 성공할 수 있고, 그래서 이 5가지의 기능을 골라서 우리가 연구를 하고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요 5개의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일성 안에 또 3개의 이제 실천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있어요. 첫째는 존귀함. 네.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실천의 기능, 다양성입니다. 다양성.
자, 세 번째는 하나밖에 없는 데서 나오는 능력, 재능의 영역이 들어있어요. 자, 요게 유일성 안에 있는 세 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연구하고 이거를 훈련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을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인격성이에요. 이 안에 또 세 개의 기능이 있습니다. 첫째는 생각하는 기능이 있어요. 생각. 모든 건 다 생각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유함의 기능이 있어요. 이게 행복의 기능 아닙니까, 이거? 세 번째는 소통의 기능이 있습니다. 소통. 자, 요 세 가지. 거룩성 안에도 또 세 개의 기능이 들어있어요. 첫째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영성. 두 번째는 성품들, 작은 성품들의 기능. 세 번째는 컨설팅의 기능. 분석하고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기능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랑성이 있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해주는 사랑성. 여기는 두 가지가 들어있어요. 하나는 채워야 될 영역. 또 하나는 나눠야 할 영역. 자, 그러니까는 사람은 채우고 나눠야만 행복한 거예요. 나누기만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나중에 번아웃이 옵니다. 지쳐가지고. 그래서 채우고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영원성에 여기 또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첫째, 영원성은 천국과 영생의 기능이에요. 근데 이 안에 이걸 찾아가면서 나타나는 본능이 있는데 생명과 삶의 소중함. 두 번째는 변화와 발전의 욕구. 세 번째는 행복의 욕구. 그래서 이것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5. 그 다음에 3개, 3개, 2개, 3개, 3개에서 총 14개. 그래서 5-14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5-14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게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이제 다루게 될 게 바로 이 유일성의 존귀함의 영역입니다. 존귀함. 존귀함. 이거 하나만 잘 훈련을 해도 인생이 훨씬 좋아지고 인간관계가 훨씬 좋아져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영역을 이름을 붙이기를 인성교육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인성교육이다.
인성교육. 야, 참 저 사람 인성이 참 좋아. 인성교육이에요. 그래서 존귀함의 영역. 이제부터는 이 책이 5-14를 정리한 책이 총 44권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대로 제 이 교재를 중심으로 제가 정리를 10분 정도 내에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 뭐 페이스북이나 카톡이나 10분짜리니까 알려주세요. 사람을 알아야 가정생활도 잘 할 수 있고 교육도 잘 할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교재의 제1과입니다. 제1과가 바로 요 G7을 소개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5-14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를 했습니다. 자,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